소변에 거품이 나기 시작한다면 먹어야 하는 신장에 좋은 음식 세 가지. 소변에 거품이 보이기 시작했다면 콩팥이 망가졌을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회복이 어렵죠. 신장을 살리는 음식 빠르게 알아볼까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 첫째, 연어. 연어, 고등어같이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염증을 줄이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고혈압은 만성 신장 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원인 제거를 하는데 딱인 셈이죠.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삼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이 신장 기능 저하 속도가 평균 이십 퍼센트 늦춰졌다고 합니다. 둘째, 케일, 양배추. 이 채소들은 비타민 K, 섬유질이 풍부하면서도 칼륨 함량은 낮아 신장에 안전합니다. 신장에 이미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먹어도 부담이 없는 음식이죠. 이 채소들은 혈액을 알칼리화하며 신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셋째, 콩나물. 콩나물은 칼륨 함량 자체가 낮고 단백질, 섬유질은 풍부하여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더불어 신장 건강에 도움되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또한 풍부하죠. 실제 신장 관리하시는 분들도 콩나물국, 콩나물밥을 많이 드신다고 합니다.